Me and my friends are waiting in line,
이마는 사각 이마입니다. 사회성과 직업운이 좋은 이마입니다. 하지만 결혼 후는 그렇게 좋은 이마는 아닙니다. 자존심과 고집이 강한 이마에 속합니다.
I'm smiling at him in
미간은 살짝 좁은 미간에 속합니다. 이성운이 꼬이는 미간에 속합니다. 하지만 연예인이기 때문에 이성운이 강하면 인기에는 도움이 됩니다. 결혼은 최대한 늦게 하는 것이 좋은데 독신으로 살아갈 가능성도 높은 편에 속하지만 최대한 늦게 결혼을 하면 결혼 후는 무난한 편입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에 결혼을 하면 부부 마찰이 많은 관상입니다. 이마와 눈과 인중이 고집과 자존심이 강하여 부부 마찰이 많은 관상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나이를 먹으면 성격이 죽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늦게 결혼을 하면 결혼운이 무난해집니다. 하지만 박해진은 결혼을 안 하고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본인에게는 정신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결혼을 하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관상입니다. 눈은 일반적인 눈인데 눈 앞쪽과 뒤쪽 끝이 날카로운 눈에 속합니다. 눈 앞쪽과 뒤쪽이 날카로우면 부부 마찰이 많고 부부간 신경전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는 강하고 길고 큰 코라서 직업운이 좋은 코이고 콧구멍도 큰 편이라서 재복이 좋은 상입니다. 최고의 절정기는 삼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까지입니다. 이때 박해진의 인생 중에 제일 꽃다운 시기이고 재복과 인복이 제일 좋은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심할 것은 인간관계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자존심이 너무 강한 성격이라서 인간관계 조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겉모습은 차분하고 심사숙고형이고 실제 성격도 차분하고 심사숙고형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독불장군 성격이 숨어 있습니다. 남의 말은 안 듣고 오직 자기 고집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성격입니다. 운명이 좋으면 고집이 강해도 자존심이 강해도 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인 중에 운명도 안 좋고 재복과 인복도 안 좋은 사람이 독불장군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 사람은 평생 자기 스스로 몸고생, 마음고생하며 살아갑니다. 쉽게 말하면 쥐뿔도 없는 사람이 자기가 대단한 줄 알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남이 봤을 때는 쥐뿔도 아닌 사람인데 고집도 강하고 자존심도 강하고 상대방을 숨통 막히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평생 자기 자신을 고생시키며 살아가고 죄도 없는 배우자와 자식들까지 고생을 시키며 살아갑니다. 모든 게 천성이고 운명이지만 지혜를 쌓으면 자기 천성을 바꿀 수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자기 고집과 자존심이 지혜인 줄 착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지혜란 독서와 신문을 최대한 많이 보고 남의 말을 많이 경청을 하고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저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자기 스스로 머릿속에 각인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이 지혜로워지고 지혜는 성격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성격을 바꾸면 운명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고 운명이 바뀌면 다음 생의 운명도 바뀌는 것입니다. 다음 생의 운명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자기 자신의 성격과 행동을 보면 다음 생의 운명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다음 생의 운명을 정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행동과 말과 마음에서 다음 생의 운명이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자기 자신은 다음 생의 운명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사람들은 전혀 모릅니다. 지금 코가 석자고 당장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다음 생까지 생각하냐는 사람들이 거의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다음 생에 개고생하는 운명을 지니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박해진은 고집과 자존심이 강해도 운명이 좋다 보니 별 상관은 없지만 결혼할 마음이 있으면 성격을 많이 바꾸어야 결혼운이 순탄해집니다. 인중은 화개인중이라서 예체능 기질이 강하고 감각과 재주가 좋은 인중입니다. 화개인중은 직업과 기술면에서는 정말 좋은 인중인데 성격이 예민하여 부부 마찰이 많은 인중이라서 그게 단점에 속합니다. 턱은 강하고 부드러워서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갑니다. 하지만 중년부터 노년까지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이니 마음을 비우고 살아가야 합니다. 마음을 비우면 정신적 스트레스가 훨씬 줄어들고 마음을 더욱더 비우면 인생이 별것 아니란 걸 깨닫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실을 살아가면 마음을 비울 수가 없죠. 그게 문제입니다. 먹고 살아야 하는데 무슨 마음을 비우며 살아갑니까? 아주 힘든 것입니다. 그래도 자꾸 마음을 비우는 노력을 해보시면 운명과 성격이 좋은 쪽으로 많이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박해진의 귀는 준 돼지 귀에 속합니다. 제복이 좋은 귀라서 지금부터 중년까지가 제일 제복이 좋은 시기입니다. 목이 길고 키가 큰 편에 속하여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가는 운명입니다.
Yeah, I was here.